바로 첫 번째 상담 만나보겠습니다. 문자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재건축 호재가 있는 갭 투자가 가능한 아파트를 알아보고 있습니다. 광장 극동 1차 44평, 그리고 개포 우성 7차 31평 중에서 어디가 좋은지, 그리고 지금 들어가도 될지 궁금합니다 하셨습니다. 재건축 호재가 있는 곳, 그중에서도 두 곳을 딱 집어서 물어봐 주셨는데요. 어떻게 분석해 주실 수 있을까요?
한 지역은 광진구고요.
네.
그리고 한강에 조망이 가능한 특징이 있고, 그리고 또 44평, 극동 1차면은 대형 평수와 그리고 대지 지분이 많은 곳이에요.
네.
최근에 그 인근의 한강변에 포제스 한강이라는 분양을 했는데 세대수 몇 개 안 돼요.
네.
근데 84제곱미터가 44억 원에 분양을 했습니다. 일반적인 어떤 서민들이나 중산층이 들어갈 수 있는 물건은 아니고요. 좀 그 특수한 케이스의 물건이 그 지금 극동 1차, 광진 극동의 인근에 지금 자리 잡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하나는 지금 강남구 개포 우성 7차, 개포동은 아니지만 바로 인근에 있는 일원동에 자리 잡고 있는 대청역 바로 초역세권에 위치한 강남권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이 두 아파트에 현재 지금 내용 연수가 오래돼서 재건축이 현재 진행되고 있는데, 과연 어떤 아파트가 향후에 좀 더 우리 시청자분한테 이득이 될지에 대한 거를 고민을 하셨고요. 그 고민 내용을 상담 내용으로 보내주셔서 일단은 지금 이번 첫 시간에 상담에 대한 분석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시는 대로 위쪽에 광나루역, 강북지역, 광진구 지역에 있는 아파트가 극동 아파트입니다. 극동 아파트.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대청역 인근에 있는 아파트가 지금 개포 우성 7차 아파트입니다. 두 아파트 위에는 44평, 아래는 32평을 문의하셨죠? 32평의 아파트, 과연 어디가 괜찮을지에 대한 걸 고민을 하셨고요. 자, 그러면 본 아파트 같은 경우에 일단 단순 비교를 좀 해보고요. 단순 비교를 해보고 제가 준비한 표를 가지고 마무리를 좀 쳐보겠습니다. 자, 위치적으로는 지금 이렇게 지금 위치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단순 비교 들어가겠습니다. 자, 본 아파트 극동 1차 아파트입니다. 44평, 우성 7차 31평. 전반적으로 가격선 그래프가 우성 7차 아파트가 좀 더 우위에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내용연수 같은 경우에는 극동 1차 40년차, 그리고 개포 우성 7차 같은 경우에는 38년차. 자, 극동 같은 경우에는 1단지 1차가 448세대, 그리고 2차가 약 전체 1, 2차 합쳐가지고 한 1300세대가 넘는 1, 2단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지금 우성 7차 같은 경우에는 802세대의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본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평당 가격이 극동 1차는 지금 5천만 원이 좀 안 되고, 지금 우성 7차 같은 경우에는 평당 7천만 원이 넘어 있는 매매가가 형성돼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전반적으로 지금 매매 호가 증감률 같은 경우에 지금 비슷하지만 지금 좀 더 극동 1차 쪽으로 지금 좀 더 호가 증감률은 올라가는 모양새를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자, 14층 가장 높은 층이 14층이고요. 그리고 우성 7차 같은 경우에는 최저가 5층, 최고가 14층이고 용적률은 204%와 157%, 건폐율 같은 경우에는 우성 7차 같은 19%의 용적률을 보이고 있다. 자, 용적률, 대지지분, 그리고 주택 공시가격이 감정평가, 조합원 감정평가의 기본 자료이기 때문에 그 내용들을 가지고선 한번 제가 도표로 만든 자료를 가지고 직접적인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 지금 내용을 정리하면서 결론적인 내용은 어느 쪽으로 부동호 방향을 안 해놨습니다. 우리 지금 앵커님 같은 경우에 지금 광진구에 있는 한강 조망이 일부 세대지만은 가능한 아파트, 그리고 강남권에 있는 아파트 중에 어디가 더 일반인적인 입장에서는 매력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자고로 잘 모를 땐 입지라고 들었습니다.
자고로 입지 강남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laughs> 강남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요?
자, 그럼 우리 앵커님의 의견이 맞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광진구 광장동에 있는 극동 1, 1차 아파트 1차와 2차가 통합 재건축이 진행되고 있고요. 강남구 일원동 아파트 개포 우성 7차 같은 경우에는 단독 재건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극동 1차 같은 경우에는 5호선 광나루역에서 약 250m 떨어져 있고요. 강남구 그 우성 7차 같은 경우에는 3호선 대청역과 수인분당선 대모산 입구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다. 40년차, 38년차 세대수는 1344세대와 802세대, 그리고 규모를 봤을 때는 1, 2차 합쳐서 극동 아파트는 약 16개 동이 나오고요. 지금 개포 우성 같은 경우에는 15개 동의 아파트의 규모를 가지고 있다. 우리 시청자분께서 보시고 있는 평형대가 공급면적 45평에 전용면적 38평대인 극동 1차와 그리고 개포 우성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공급면적 32평에 전용면적 25평대의 아파트를 지금 견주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공의 두 아파트 모두 3종 일반 주거지역을 깔고 있고요. 자, 건폐율과 용적률, 사업성 얘기입니다. 건폐율과 용적률, 광진구 극동 같은 경우에는 건폐율을 지금 확인이 웬만한 사이트에서는 지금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확인이 불가하면서 용적률만 따졌을 때는 207%, 강남구 일원동 같은 경우에는 건폐율 19%에 용적률 157%로서 건폐율과 용적률만 봤을 때는 일단은 강남구 일원동 쪽에 개포 우성이 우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우리 앵커님의 의견 또 입지를 봤을 때도 강남구 쪽으로 한 표를 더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대지지분 같은 경우에 극동 1차 같은 경우에는 평균 대지지분이 21.86평, 44평, 우리 시청자분께서 관심 갖고 있는 평형대의 대지지분은 23.25평입니다. 25평입니다. 자, 우성 7차 같은 경우에는 평균 대지지분은 16.3평, 그리고 32평대 관심 있게 보고 계신 아파트의 대지지분은 17평. 전반적으로 봤을 때 환산해서 공급면적, 전용면적 환산해서 봤을 때도 전반적으로 일원동 쪽이 좀 더 낫지 않을까라고 하는 의견을 좀 드리겠고요. 자, 주택공시가격 같은 경우에 극동 1차 같은 경우에는 로얄동 로얄층이 45평대 아파트가 13억 7,200만 원의 주택공시가격이 2024년도 기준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개포 우성 7차 같은 경우에는 로얄동 로얄층이 15억 200만 원으로서 일단은 전반적으로 일원동 쪽의 주택공시가격이 좀 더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아파트의 재건축 진행 단계를 봤을 때 극동 1차 같은 경우에는 2023년도 6월 달에 정밀 안전진단이 통과 후에 현재 조합 설립 인가 단계에 다다랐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개포 우성 같은 경우에는 올해 2024년도 2월 달에 조합 설립 인가를 완료하고 현재 사업 시행 인가 단계로 넘어가 있는 단계의 특징을 보이고 있다. 좀 더 개포 우성이 속도가 좀 더 빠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사업 가능성입니다. 아직 지금 조합 설립 인가 단계가 조합 안전진단 통과했기 때문에 내부적으로 나와 있겠지만 공식적으로 나와 있는 용적률과 최고층과 그리고 현재 지금 몇 층까지 올라가는지에 대한 거는 아직까지는 파악이 상세하게 지금 불가능하고요. 그렇지만 개포 우성 같은 경우에는 현재 299% 그리고 최고 35층 현재 1234세대, 802세대를 1234세대로 그중에 임대 물량을 165세대, 일반 분양 물량을 597세대로 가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 내용도 좀 사업 분석 차원에서는 좀 더 어떤 그 추가 분담금에 있어서 좀 줄일 수 있는 여건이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현재 지금 극동 1차와 개포 우성 7차의 예상 매매 가격, 예상 매수 가격을 확인해 봤을 때 현재 나와 있는 물건의 어떤 근거에서 현재 지금 극동 1차 44평 아파트는 지금 22억에서 23억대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매매 호가입니다. 실거래가와 매매 호가의 기준을 봤을 때, 자, 개포 우성 7차 같은 경우에는 실거래가와 호가, 매물 평균 가격을 봤을 때는 22, 3억에서 24.5억까지 둘 다 모두 추가 분담금이 일정 부분 플러스 될지 마이너스 될지 등은 거는 사업성을 계속 추가적으로 따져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으면서 결론입니다. 극동 1차 같은 경우에는 인근의 주변 시세를 봤을 때 전반적으로 이 금액이 지금 극동 1차가 끌어가는, 이 지역을 끌어가는 선두 금액이지만 최근에 분양했던 포제스 한강 분양가가 84제곱미터가 44억입니다. 아직까지 이 일대의 한강 조망을 가지고 있는 신규 분양 물건에 대한 어떤 서민층 물건이 아직 나오질 않았기 때문에 이 지금 44억을 가지고 일반화시키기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하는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단 그렇지만 한강 전체는 아니겠지만 일부 세대가 한강의 조망을 받을 수 있는 한강 조망의 어떤 특징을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개포 우성 7차 같은 경우에는 주변의 신축 시세가 84제곱미터형으로 30억에 실거래가 기준으로 30억에서 32억 5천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위에서 봤듯이 지금 사업성에 대한 지표 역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극동 1차냐 개포 우성 7차냐의 고민에선 객관적인 자료를 봤을 때는 좀 더 우성 7차 쪽에 높은 점수를 드리겠다라고 정리하겠습니다.